돈가스 한 장. 이 보이십니까? 제 얼굴 크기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면은.
담비가 우리나라 최상의 포식자라더라. 주식은 길고양이.
근데 그렇다기엔 담비 개체가 너무 작지 않아? 최상위 포식자의 먹이사슬의 정점에 있고 아무도 터치 안 하면은 개체수가 늘어야 되는데, 걔는 무리 이루는 게 아니라 한 마리만 있어도 쫄려. 덩치의 문제지만. 들개 너무 무섭다. 말이 들개지 늑대 아니야, 늑대. 제가 어렸을 때는요 진짜 개들 목줄 안 채웠어요. 그냥 막 돌아다니면서 키우는데 존나 무서움. 나는 꼬맹인데. 동네 골목지에 들어갔는데 웬 덩치 큰 개가 나한테 짖고 있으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럴 때는 작아가지고 생명의 위험 느낀다니까 진짜로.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저는 좀 운이 좋은 거예요. 저 어렸을 때부터 맨날 혼자 다녔거든요. 서리투를 아니 어렸을 땐 작았지. 내가 어렸을 때 진짜 갈 뻔했어. 우리 엄마가 11시까지 장사를 했거든요, 화장품집을. 내가 초등학교 때. 그럼 내가 보통 이제 시장 안에 있는 화장품집이어가지고 시장 안에 있는 놀이터에서 놀다가 11시에 엄마 문 닫을 때 거기 들어가가지고 같이 문 닫고 같이 집에 갔단 말이야. 딱 어느 날 이제 엄마가 오늘은 가게 문 닫고도 일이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라 라고 했는데, 내가 그래서 집에 혼자 가는데 갑자기 웬 그 형이 나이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. 한 중고등학생? 막 말을 거는 거야. 근데 나는 그냥 순진하게 대답해주면서 갔다. 대화 내용이 점점 슬슬 어디 사니? 집에 혼자 있니? 점점 그쪽으로 대화가 내용이 흘러가는데 점점 거기서 이제 좆됐다고 느껴가지고 내 집 앞 아닌 방향으로 저기 산다고. 그게 한 초등학교 한 3, 4학년? 그때 일이니까. 근데 우리 집이 들어가려면은 그때 주택이 있어가지고 완전 그 골목길 들어갔어야 됐거든요. 본능적으로 아, 이 사람이랑 골목길 들어가면 안 된다. 본능적으로 느껴가지고 내가 그 큰 거리에서 골목길 들어가기 전에 저 이제 그 이 거리로 가야 된다고 집을 삥 돌아가는데, 그러다가 이제 이것도 또 그림판이 필요하네요. 그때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은 대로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옛날에 그 돌다리라고 불리는 게 있고 이 구리시장이 있고 여기 좀 큰 대로 있거든요.
어렸을 처에 삥 뜯어서 부족한 PC방 운영은 삥을 안 뜯더라.
그래서 이제 우리 집이 이제 이걸 기준으로 여기 골목 들어가서 여기 골목 들어가서 여기 골목 들어가서 여기였거든요. 요런 식의 구조였어요. 농수산 말고 그냥 구리시장 있어요 여기. 지금 번화가잖아 여기. 여기에 뭐 영화관 뭐 백화점 이런 거 다 있고. 어쨌든 내가 이제 시장에서 나와서 한 이쯤에서 그 형이 말을 걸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걸어가다가 이제 길을 건너는데 계속 따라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여기 골목길로 들어가야 되잖아. 이게 좁거든. 근데 여기서 이제 골목길 들어가면 좆될 것 같은 거야. 근데 이게 이 동선이랑 여기는 완전 어두운 골목길이고, 근데 이 동선은 여기는 좀 그나마 상대적 대로 사람 많음. 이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짧아. 요렇게 집에 가는 게. 근데 내가 평소에는 이렇게 집에 가겠지, 그지? 평소에 이렇게 집에 가다가 <laughs> 나중에 그 형이 계속 좀 무서워가지고 이제 일로 갔지, 일부러 대로로. 그러다 이제 그 형한테 이제 계속 그럼 형은 어디 살아요? 아, 어디 살아요? 그래서 어느 방향이에요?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그 형이 이제 자기가 그 방향이라 하면은 난 그 반대 방향으로 가려고 거기서 헤어진 다음에. 그래서 딱 여기에서 그 형이 아 자기는 저쪽 방향이래. 그래서 나는 그럼 이쪽 방향이라고. 다행이다 하면서 딱 이지산 다 걸어가지고
난 그냥 어린애가 혼자 집에 가길래 보살펴주려 했을 뿐인데.
뭔 소리야! 계속 들어봐. 그래서 이제 양자택에 걸어가지고 그러면은 안녕히 가세요 하고 딱 갔다? 가다가 이제 이 대로에서 여기까지는 사람이 많아. 사람이 많은 건 아니고 드문드문 있어. 그래서 사람이 여기서 이제 집까지 골목이잖아. 딱 여기서 이제 바로 꺾어가지고 집까지 존나 전력질주했단 말이야. 이 어두운 곳은 존나 뛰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바로 이제 대문 딱 닫았는데, 우리 집이 이제 주택이 있으면은 우리 2층 살았거든요. 1층에 개가 있었어요. 개. 대문 앞에 진돗개가 한 마리 있었는데, 이 진돗개가 평소에 내가 존나 무서웠거든. 개가 정문에 있으니까. 나랑 덩치 차이도 별로 안 났어. 그래서 맨날 그 입구 들어갈 때마다 눈치 보면서 이렇게 그 지나갔던 그 기억이 있어요. 개 눈치 보면서 <laughs> 정문 나갈 때마다. 근데 이제 막 골목 뛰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대문 바로 들어가가지고 2층으로 딱 올라왔단 말이에요. 근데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, 님들? 그 형이 따라왔어. 그 형이 정문까지 따라왔어. 내가 뛰어갔는데 정문까지 따라왔는데 이제 그 개가 짖잖아. 개가 짖으니까 그 주춤하는데 나 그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장롱에 들어가 있었다니까? <laughs> 너무 무서워가지고 엄마 올 때까지 장롱 안에 들어가 있었어. 차마 여기 형 아직 있나 고개도 못 내밀고 그냥 장롱 안에 들어가 있었어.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가 밤에 이제 절대 나 혼자 집에 안 보냈어.
인류의 미래 지도자에 미래에서 보낸.
그냥 자기가 좀 가게가 늦게 끝날 것 같으면은 그냥 낮에 먼저 가라고. 어쨌든 그때 잘못했으면은 제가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리얼로다가. 그 형이 막 나를 납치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생각에 좀도둑 같은데 그냥 집에 아무도 없다고 하니까 이제 우리 집 털어먹으려고. 나는 어차피 위협이 안 되고 나를 어디 치웠는데 나를 어디 가둬둘지 아니면은 그냥 보내버릴지 모르는 거잖아. 납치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고 어떻게 그냥 애를 끌어가서 납치해요. 차도 아니고. 어쨌든 제가 정문에 있던 그 개가 짖어가지고 아마 그 개가 안 짖었으면은 그냥 그 담벼락이, 그 당시 제가 담벼락을 넘어다녔거든요. 그 개가 무서워가지고 순수하게 개가 가끔씩 막 나보고 막 짖으면은 담벼락 넘었어요 제가. 근데 제가 넘을 정도면은 그 형은 무조건 넘을 수 있죠. 아니 진짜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개 존나 싫어했어요 진짜로. 제가 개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많아요.
좀 꾸미진 곳에 살다 보니 어리던 적이 한두 번 정도는 있.
일단 꼬맹이 때 저를 개가 되게 많이 괴롭혔어요. 유치원 다닐 때 제가 고모집에 놀러 다녔거든요. 근데 고모집에 조그마한 개 이름 아직도 기억나요. 소라라고. 소라라는 조그만 개가 있었는데 그 개가 나한테 맨날 지랄함. 내가 서열 아래였음. 씨발 그냥 맨날 내가 고모집 가면은 막 하도 지랄해가지고. 내가 그때 막 유치원생 존나 작잖아. 그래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이때 나쁜 기억 개랑. 내가 고모집 놀러 가는 걸 좋아했는데 왜냐면은 이제 고모 아들, 그러니까 형들이 나를 엄청 이뻐해주고 놀아줬거든. 같이 오락실도 다니고. 근데 이 개 때문에 잘 안 감.
멀럭지.
너무 무서워가지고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초등학교 구리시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이 주택에 살았었는데 그때 1층에 있던 개가 하도 날 보고 짖어대가지고 덩치도 나랑 별 차이 안 나고 그래서 담벼락 넘어다니고 <laughs> 눈치 보면서 개가 자고 있으면은 슬쩍 정문 가고 그런 기억이 있었거든요. 그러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는 이제 아파트 이사 갔거든요. 아파트 이사 갔는데 <laughs> 아파트 이사 가는 것도 존나 웃김. 내가 학교 가는 날이 이사하는 날이었거든. 그러니까 <laughs> 집 주소 알려주면서 <laughs> 대충 그림 딱 그려주고 여기 해놓고 오래 학교 끝나면.
그야말로 강하게 씨발, 대충 일로 오셈. 근데 그 당시에 휴대폰도 없고 전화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알아서 가야 됨. 그래서 그때 제가 아파트 처음 살았는데 그때 정문에 개가 없는 게 너무 너무 좋았어.
조그마한 바이킹이 대형차 위에 실려 있었는데.